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은 여기 요 아이 청화쥐손이, 제가 여기 살 때는 풍로초인지 알고 샀어요. 풍로초인지 알고 샀는데 사와서 봤더니 청화지손이더라고요. 아까 낮에 사올 때는 얘 꽃이 펴져 있었는데 이 아이는 또 저녁 되면은 꽃이 오므라드나 봐요. 이렇게 오므라들었네요. 그래서 여기 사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요 청화쥐손이 키우는 유튜브에서 몇 군데 이렇게 정보를 봤는데 청화쥐손이 키우기는 이렇게 어렵지가 않은 것 같네요. 여름에 모든 화초들도 다 그렇죠. 여름에 장마 때 물 관리 잘해주고 그러면은 그때만 잘 관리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런 아이들 이렇게 웃자란 것 같죠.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여기서 좀 자리 잡아주면은 이렇게 잘라주려고요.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런 거 잘라줘야 되겠죠? 이렇게 잘라주려고 심을 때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흙에 넣고 이렇게 뿌리 내리게 하면 되는데, 그렇게 하게 하면은 또 별로 이쁘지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 자리 잡으면 잘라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청화쥐손이 처음 키워보는 건데, 예, 이쁘게 키워봐야죠. 사왔으니까. 그러면은 지금부터 청화쥐손이 분갈이 하는 거 같이 보실까요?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